암왕제군을 위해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접촉 금지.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공수편비.
얼음과 서리가 되어
바람을 타고
유리처럼 흩날려라.
수중 공수편비 공수편비.
앗!
용바람의 형상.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을 타고
접촉 금지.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고화신비 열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칠흑의 날개여 불 조심해. 야! 슈! 차! 에? 후! 하! 차! 으! 슈! 야! 축제 재현! 하!
제우유호 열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예?
기폭제 점화! 차! 후! 야! 차! 에? 슈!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난공불락.
날 따라와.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아가씨의 뜻대로.
차! 후! 야! 차! 차! 파! 야! 차! 에? 슈!
이게 하늘의 이치다. 난공불락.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고
나와라 옷! 불 조심해! 자, 후! 하! 응? 공공호가 왔어! 자! 자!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난공불락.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제우유호
칠흑의 날개여 기폭제 점화! 응? 파! 야! 차! 에? 후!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날 만만하게 보지 마.
방해하지 마세요.
바람과 함께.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운명의
유리처럼 흩날려라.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운명이여, 얼음과 서리가 되어.
안여환석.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즉시 성립.
나와라 옷! 야! 기폭제 점화! 야! 슈! 야! 차! 으파! 야! 야! 에? 펑! 슈! 폭죽이 왔다고! 자!
헛! 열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자!
암야의 환상.
안여환석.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자! 파! 야! 에? 슈!
이게 하늘의 이치다. 미경불체 자. 경천동지. 네 실력을 인정해주지. 병립천인. 구수병축.
제우유호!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단재의 이름 기폭제 점화! 자! 하! 에? 펑! 자! 자! 슈! 야! 금붕어가 왔어!
헛!
아가씨의 뜻대로.
구수병축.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에? 술 타령한 대가야. 흥! 잡았다냐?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운명 방해하지 마세요.
핫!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자,
접촉 금지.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아녀반석.
투! 단죄의 불 조심해! 야! 샤! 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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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슝!
고화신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구수병주.
기폭제 점화! 응? 야! 야! 파! 망신이 따로 없네.
난공불락.
서두르자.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제유호 열어!
자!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파! 자! 자! 슈! 자! 하! 에? 자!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서두르자. 예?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고화신
아멸의 환상! 야! 자! 펑! 자! 금붕어가 왔어!
구수병주.
자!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즉시 성급!
나와라 우주! 느낌이 안 좋아. 불 조심해! 슈! 에? 파! 자! 야! 슈! 응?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암야의 환상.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우와. 음.